주 안에 사랑하는 의정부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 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어제 본문 하반절은 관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만큼 사람과의 관계도 중요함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말씀의 시작은 이십칠 절 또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관계의 중요성에 이어 그 관계 안에서 간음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해주시면서 이를 엄격히 금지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간음은 행위 자체만이 죄가 아니라 마음을 품는 것, 그러한 의도를 가진 시선, 곧 태도마저 모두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회법은 드러나지 않으면 죄가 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때문에 나쁜 마음을 가졌다고 사람을 처벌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드러나는 행위뿐 아니라 나쁜 마음과 의도적인 시선, 태도조차 범죄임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 모릅니다. 어쩌면 적절히 마음속으로 타협하며 나 자신도 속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을 속일 수 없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마음과 태도마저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은 우리 안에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오른 눈이 범죄하게 하면 빼어내버리라. 오른손이 범죄하게 하면 잘라버리라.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문맥 안에서 본문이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말씀은 극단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결단을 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말씀이며 어떠한 것이 신앙 안에서의 삶의 지혜인지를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곧 죄는 반드시 끊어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 여전한 죄의 습관이 있다면 그것을 반드시 끊어내야 합니다. 폭언, 욕설, 음란, 거짓말, 게으름, 외식 등 그 무엇이 되었건 우리의 전 인격적 타락이 오지 않도록 그 모든 죄의 습성을 끊어내는 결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에는 지옥을 향한 발걸음을 멈출 수 없게 될 것이라는 강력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은 이혼과 관련되어 주신 말씀입니다. 당시의 남자들은 이혼 증서만 있으면 자신은 책임 없이 자유로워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음행의 이유가 아니라면 이혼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그 책임에서 자유로워질 수 없다는 것으로 법적 처리로서의 자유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온전한 순종으로 자유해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이하의 말씀은 맹세에 대한 예수님의 교훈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자주 맹세로 약속의 성취를 보증하셨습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구약 성경은 중요한 확증이나 약속을 뒷받침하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이 맹세하는 것을 허락하였습니다. 맹세나 서원은 어떤 사람이 그 약속한 것을 헌신하며 충실히 이행하는 징표가 되었습니다. 이로 보건대 구약에 적절하게 다루어진 맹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삼십삼 절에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이렇게 시작하는 전부터 해오던 전통과 관습, 즉 유대 랍비들의 맹세와 관련한 전통들은 자신들의 책임을 다른 것, 곧 하나님과 그분이 창조하신 창조세계에 돌리는 책임 전가와 위선의 핑계가 되었기에 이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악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무언가에 기댄 맹세가 아닌 오직 진실함으로 예 또는 아니다로 충분함을 교훈하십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이 정직해야 합니다. 결국 불신과 거짓에서 비롯된 것이 맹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도 맹세가 필요한 시대적 분위기입니다. 이익이 있다라고 하면 작은 거짓말을 쉽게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지혜라고 미화하기도 합니다. 정직하게 그것을 거부하면 바보라고 손가락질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잠깐의 이익과 편함을 위한 거짓이 아닙니다. 오직 정직과 진실함으로 말을 하고 그 말에 책임을 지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신앙 안에서의 관계입니다. 이러한 신앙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신뢰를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는 주님 앞에 정직해야 합니다. 우리의 행위는 물론이고 우리의 마음과 태도까지 주님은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우리를 억누르는 모든 죄의 습관과 환경들을 끌어낼 것을 촉구하십니다. 우리 삶의 방향성은 지옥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이기에 늘 주님을 바라보며 이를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반드시 끊어내는 결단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합법적으로 살아간다고 하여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편법 또한 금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양심의 자유는 합법적 자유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온전한 순종으로 참 자유를 누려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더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거짓말을 통한 이익은 잠깐입니다. 또 정직한 바보가 되면 조롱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옳은 것은 옳다, 아닌 것은 아니다를 분명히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함과 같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세상에 신뢰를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말씀이 단순히 우리의 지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분명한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 정직하기를 원합니다. 말씀 안에서 참 자유함을 누리며 늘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